근데 하나님 믿는다는 게 어떻게 하는 건데? 그게 뭔데? 누굴 믿는다는 건데? 네가 말한 하나님 대체 누군데? 뭔데? 그러면 난감하지. 그 하나님의, 그럼 하나님을 믿는다. 그 하나님이 추상명사가 아니라 구체적인 실물, 실체가 누구냐? 예수예요. 그래서 예수는 뭐라? 하나님의 형상이라 그런 겁니다. 하나님의 인격의 정확한 형상. 그 말은 뭐냐? 하나님의 실체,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. 그게 뭐냐? 하나님을 보여주신 분, 하나님을 알게 해주신 분이 예수다 이 말이죠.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란 주 예수를 아는 지식이에요. 나는 아버지의 이름을 아버지께서 세상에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나타내었나이다. 그러니까 예수는 뭐 했다는 거예요? 아버지의 이름을 사람들에게 나타내었다잖아. 예수가 하나님을 세상에 계시하고 나타냈다고요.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람들이 드러내셨습니다. 영이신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. 그 영이신 하나님께서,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나타난 거예요. 뭘? 사람으로 이 땅에. 그분이 사람의 모양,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습니다. 하나님께서 육체 안에 나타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예수님은 자신의 이름과 사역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, 하나님의 성품, 하나님의 신격, 하나님의 권위, 하나님의 지혜, 무엇보다 하나님의 의, 하나님의 사랑을 다 공개적으로 드러내셨습니다.